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십오 대 오클랜드 한인회 정기, 음, 정관에 따라서 정족수가 충족되었기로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묵념.
안녕하십니까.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제 십오 대 한인회장으로서 인사 말씀을 드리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먼저 이렇게 날씨도 오늘 흐리고 안 좋은데 중요한 이렇게 토요일에 여러분들 정기총회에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다음은 십오 대 한인회 정재현 사무장이 전차 회의록 낭독과, 낭독과 업무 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십오 대 한인회 사무장을 맡았던 정재현입니다. 전차 회의 요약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어, 추천을 받았고요. 일단 결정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최병춘입니다. 어, 십삼 대 때 재무를 맡았고, 예, 사무총장을 맡았습니다. 또 다시 또 한인회에서 또 봉사해 주셔서.
순수한 마음으로서 한인회 회장이 어떤 일 하는지 잘 모르시고 밖에서만 보시다가 얼마나 한인회 회장이 어려운.
작년 삼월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 길거리 텅 비고 아, 그 이후에 뭐 가게도 많이 그 비고 그런 상황이 됐고 또 지금은 뭐 변종까지 생겨가지고 미래가 굉장히 좀 불투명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아, 변경숙 회장님이 한인회를 맡으셔가지고 굉장히 그 어려웠습니다. 아, 와중에 또 뭐, 아, 그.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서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시. 같이 신나노 얼씨구 좋다. 얼마.
네. 위촉장 위원장 김성혁 귀하를 건물관리위원회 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 오클랜드 한인회장 변경수.
선서. 나는 오클랜드 한인회 회장으로서 오클랜드 한인회 정관을 준수하고 임기 내에 교민사회 화합과 단결을 도모할 것을 교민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 제십육 대 오클랜드 한인회장 조요섭. 존경하는 오클랜드 교민 여러분, 여러분으로부터 제십육 대 오클랜드 한인회장의 중책을 부여받은 조요섭입니다. 오늘 한인회장 이취임식에 참석하신 여러분과 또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신 많은 교민분께 고개 숙여 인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지난 이 년간 어려운 여건 속에 십오 대 한인회를 이끌어오신 변경숙 회장님과 임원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십육 대 한인회를 출범하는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성숙한 민주의 시민의 모범을 보여주신 오클랜드 한인 공동체의 교민 여러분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저희와 함께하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갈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다. 십육 대 한인회가 교민 여러분들을 받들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겠습니다. 저희 십육 대 한인회는 교민 여러분의 다정한 이웃이 되어 함께하는 한인회, 투명한 한인회, 열려있는 한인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십육 대 한인회는 뉴질랜드 사회에서는 귀감이 되고 교민 여러분 모두에게는 자랑이 되겠습니다.
변경숙 회장님은 오클랜드 한국 교민사회의 두드러진 서비스로서 교민사회의 안녕과 행복을 위해서 노력을 하셨기에 많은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무궁한 십육 대 이후 한인사회를 위해서 기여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상 십육 대 회장 조요섭.
안녕하십니까. 김인태 총영사입니다. 아, 먼저 그 십육 대 그 한인회장님으로 어, 부임하신 조요섭 회장님에 어, 앞서서 먼저 우리 십오 대를 그 십오 대 한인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 주신 우리 변경숙 한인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저희 뉴질랜드 한인사회는 제가 알기로 이렇게 길지 않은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어, 가장 모범적으로 정착해서 이 뉴질랜드에서 뉴질랜드 사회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어, 아주 그런 모범적인 어, 사회로, 모범적인 이민 사회로 발전하고.
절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교민 여러분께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저희들을 위해서 많은 질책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세요.